네, 10월 12일 수요일 아주모닝의 오소은입니다. 과거와 비교해 다양한 종류의 청소기가 시중에 나와 있습니다. 네이버 청소기 쇼핑 검색어 순위로 살펴보면 1위는 무선 청소기, 2위 로봇 청소기, 3위 차이슨 무선 청소기, 4위 물걸레 청소기 등으로 이 무선과 물걸레의 키워드가 대세인데요. 이 중에서 대륙의 실수라고 불리는 중국산 가전제품의 열풍을 이끄는 차이슨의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영국 프리미엄 가전 브랜드 다이슨의 차이나를 합성한 말로 다이슨 제품과 흡사하게 만들어진 중국산 가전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다이슨의 무선 청소기는 100만 원 정도 하지만 비슷하게 생긴 차이슨 제품은 10만 원대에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인터넷에서 판매되는 중국산 가전제품 중 상당수는 국내 사용에 필요한 안전 인증을 거치지 않고 수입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심지어 전파연구원의 안전성 검사에서 부적합 판정을 받아 정식 수입이 금지된 샤오미 차량용 공기청정기가 인터넷에선 여전히 팔리고 있기도 합니다. 안전한 제품을 구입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정부가 부여한 KC마크나 안전인증 번호를 확인하는 습관이 중요하다고 전문가들은 권고합니다. 네이버가 오늘 개편된 모바일 화면을 공개합니다. 모바일 메인 첫 화면에서 뉴스와 실시간 급상승 검색어 등이 빠지는 등의 첫 화면의 상당 부분을 비워낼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이버는 오늘 커넥트 2019 행사에서 모바일 개편의 구체적인 내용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네이버는 지난 5월이었죠. 뉴스, 댓글 개선책을 발표하면서 올 3분기 중 모바일 첫 화면에서 뉴스와 실검을 빼겠다고 약속을 했고, 이후 네이버는 수십 가지 모델의 개편안을 두고 내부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업계에서는 네이버가 구글처럼 첫 화면에 검색창만 두는 방안이 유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모바일 첫 화면은 뉴스와 실시간 검색어가 뜨지 않고 초록색 검색창을 기반으로 날씨 등 기본적인 정보만 메인 화면에 제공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오늘은 저출산을 극복하고 임산부를 배려하고 또 보호하는 사회적 분위기 형성을 위해 제정된 임산부의 날입니다. 임신 시기별 생활수칙에 대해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임신 초기 14주까지는 음주와 흡연은 반드시 삼가야 합니다. 꾸준한 운동을 권장하고요. 약물 복용에 매우 민감한 시기이기도 하죠.
임신 중기 15주부터 28주 사이에는 태아 신체 중 기억과 관련된 기관이 형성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전의 태교가 엄마의 기분을 아기가 느낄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것이었다면 이제는 외부 자극을 태아에게 전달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임신 후기 29주에서부터 출산까지의 기간 동안은 충분한 휴식이 필요합니다. 볼록 나온 배로 인해 거동이 불편하고 중심을 잡기 어렵기 때문에 만일을 대비해서 움직임을 최소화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또 약 70%의 임산부가 요통을 호소하는데 몸을 구부리기보다는 쪼그려 앉는 것이 좋고 굽이 높은 신발은 최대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10월 10일 아주모닝 오늘 소식 여기까지입니다.